다윗에 대한 이야기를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까지 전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주에 한, 했던 설교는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 어, 이야기를 하면서 어, 하나님의 선택은 온전하고 완벽한 사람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다윗의 중심이, 다윗의 뭐 외모가 여러 가지로 부족한 것이 많았는데 하나님께서 자신의 변화하는 그 중심을 알고 있는 사람, 이 사람을 하나님께서 보신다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알고 계시다는 이야기가 어찌 보면 나에게 두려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내 마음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내 본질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두렵습니까? 또한 그런데 내 마음을 알고 있다는 것이, 하나님이 내 마음을 알고 계신다는 것이 위로가 될 수 있는 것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위로가 되는 사람, 그 사람 하나님이 만나고 싶어 하신다는 것이고 그런 사람 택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고 이렇게 예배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우리가 마음을 들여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사무엘상에 다윗이 처음 등장했을 때 막내 혹은 작은 자로서 그의 이름이 시작할 때 나왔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점점 커져갑니다. 어, 제가 예전에 이삭에 대한 설교를 했을 때 이삭이 정말 이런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처음에는 작은 사람이었는데 아버지에 비하면 너무 부족한 사람이었는데 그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니 점점 커져갔다. 주위의 사람들이 이삭을 크게 느낀 것입니다. 다윗도 그러했습니다. 가족들 중에서도 형들에게도 아버지에게도 무시당하던 작은 자였는데 골리앗을 물리치고 전투에 나가서 승리하고 사울의 대적자가 되었다가 또 사울의 죽음 이후에 일부 지역을 차지하고 나중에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 정말로 다윗은 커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쭉 읽다 보면 다윗이 참 왕이 되기는 어려웠을 것 같은 시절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반복된 인기를 추구하는 일들, 또 보는 것에 대한 추구, 또 인정 욕망이 너무 강하지만 않았더라면 사울의 왕 중에 누군가가 왕이 되었겠죠. 다윗은 아마 잘 해봐야 요압과 같이 군대 장관 정도에 머물렀을 것 같습니다. 아마 왕위에 오르려면 흔히 최악의 오명인 찬탈자, 왕위를 거스르는 사람들이라는 이름을 오명을 썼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이 자멸한 것입니다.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자멸을 해요. 그런데 그 자멸의 상황들마다 당시에 뭐 이인자라고 흔히 불릴 수 있었던 다윗이 그 상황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슬퍼했다는 것입니다. 사울이 안타까운 상황을 맞으면 다윗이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다 사울이 어려움을 겪으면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슬퍼하고 애통했다는 것입니다. 그 슬픔으로 인하여서 다윗이 백성의 마음을 얻은 것입니다.
사무엘하 전반에 나오는 다윗의 조가들, 다윗이 슬퍼하는 이야기들은 정말 여러 가지 정치적인 입장에서 살펴봐도 다윗이 왕위에 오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무엘하 오 장이 되자 어, 성경은 다윗이 완벽한 남북 이스라엘, 아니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었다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 나오는 이야기가 통합 왕국 이스라엘의 왕으로서의 다윗 이야기, 그리고 두 번째가 그 왕이 거처할 시온, 예루살렘이라는 성을 빼앗고 그 성을 만든 이야기, 세 번째 이야기가 다윗의 수없이 많은 자녀들, 그리고 마지막 이야기가 블레셋을 어떻게 무찔렀는가. 이 네 가지 이야기가 순서대로 나오는데요. 흡사 왕들의 이야기의 모든 것을 다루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왕의 즉위와 그가 있는 성, 그리고 수많은 자녀들, 그리고 그가 대외적으로 어떻게 살았는가. 이 네 가지 이야기를 사무엘하 오 장은 모두 다 채워놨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사무엘하 육 장을 보니까 오 장만 봤을 때는 다 채워진 것 같았단 말이에요. 왕이 이 정도면 다 채워졌다 생각했는데 육 장을 읽기 시작한 순간 아, 부족한 게 있었구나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저희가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매주 성경을 한, 한 장씩 한 뭐 단락에 따라서 하나씩 읽고 있는데요. 오늘과 다음 주가 무척 난처한 주일입니다. 왜냐하면 오늘은 종려주일, 다음 주일은 부활절입니다. 그래서 이 두 주는 교역에 맞춰서 설교를 해야 되는데, 사실 뭐 여기와 다음 주, 다음 주는 어쩔 수 없이 본문 자체를, 신약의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려고 하고 있고, 오늘은 종려주일인데 종려주일에 맞춰서 수난주간에 맞춰서 어떤 말씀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해 봤는데, 때마침 오늘 우리가 읽은 사무엘하 육 장 말씀이 종려주일과 어찌 보면 겹쳐지는 부분이 상당히 많은 말씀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종려주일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바닥에 뿌리면서 예수님을 맞이하셨, 맞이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서 일주일을 보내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가듯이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하나님의 궤를 입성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종려주일을 맞이한 예수님의 이야기를 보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이스라엘 북쪽에서 남쪽으로 오는 두 개의 길이 흔히 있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해안 도로를 따라서 내려오는 길, 아주 잘 포장돼 있었던 길이라고 이야기하는 길과 이스라엘 북부에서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해서 내려오는 이 두 가지 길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길이 아니라 그 길을 내려오는 사람들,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이 전혀 달랐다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한 종류의 사람들은 군복을 입고 화려하게 많은 것들을 무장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하여 그 길을 내려왔습니다.
왜냐하면 유월절쯤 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온 동네에서 다 모여서 예루살렘 성전에 오고, 그러면 소요가 일어날 수 있고 민란이 일어날 수 있고 로마에 반대할 수 있기 때문에 무언가 보여줘야 하는 것입니다. 화려한 군사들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그들의 무기를 보여줘서 그들에게 헛된 마음 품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빌라도가 위쪽에 해안에 있던 도시 가이사랴에서 내려와서 예루살렘으로 와서 그 기간 동안에 머물렀다는 것입니다. 아마 말과 전차, 기병, 보병들, 화려한 무기들은 매우 볼만했을 것 같습니다. 이와 다른 길, 예수님께서 내려오셨던 길이 있는데요. 이 길들은 장사하는 사람들이나 예루살렘을 그냥 소규모로 내려오는 사람들이 흔히 오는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내려왔을 때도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이미 갈릴리와 많은 지역에서 퍼지지 않았습니까? 어, 기적들, 많은 말씀들, 예수님의 여러 가지 행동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이끌었던 것 같습니다. 잘 보였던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길과 사람들의 마음에 관한 이 두 가지의 길이 예루살렘으로 내려오는 길이었다는 것이고, 같은 시절에 많은 사람, 두 종류의 사람들이 내려왔다는 것이죠. 그러면 다윗이 이 시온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때 어떤 모습으로 올라갔을 것 같습니까? 빌라도처럼 올라갔을까요? 예수님처럼 올라갔을까요? 성경을 읽어보면 놀라운 것이 다윗은 이 두 가지의 마음을 가지고 동시에 올라간 것 같습니다. 다윗의 마음 가운데 빌라도처럼 올라가고 싶은 마음도 있고 예수님처럼 올라가고 싶은 마음도 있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무엘하 육 장의 시작은 하나님의 궤를 가져오기 위하여 이스라엘에서 뽑은, 전국에서 군인을 뽑아서 삼만 명을 다윗이 모았다 이야기를 합니다. 벌써 우리가 아까 보았던 두 가지의 길 중에 하나의 길이 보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제왕, 제왕의 길 혹은 군인의 길을 가는 다윗을 보게 됩니다. 그 과정들이 조금 이따 나오는데요. 다윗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요? 다윗이 피난자 시절에요, 하나님의 궤에 질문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제사장들에게 질문을 했던 적이 있어요. 다윗이 질문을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질문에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니 다윗이 무엇인가 완성된 형태로 하나의 나라를 만들면서 하나님의 피난 시절, 자신이 어려웠던 시절에 함께했던 그 하나님의 궤를 자신이 있는 이성으로 꼭 모셔와야겠다, 이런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원래는 실로에 있었던 하나님의 궤가 블레셋과의 전쟁 때문에 이곳저곳으로 옮겨다니다가 지금은 사울의 본거지인 사울의 고향에 있었고, 어, 아미나답이라는, 아비나답이라는 사람의 가족이 하나님의 궤를 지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무엘상을 읽다가 슬픈 장면 중에 하나가 사울이 블레셋과의 전쟁을 치룰 때 하나님의 궤에 처음으로 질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처음에 응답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여러 번 반복해서 사울이 같은 실수를 하고 나서 나중에 블레셋과의 최후의 전투를 앞두고 있을 때 사울이 하나님께 질문한 것입니다. 선지자들에게 물어도 안 되고 제사장과 함께 하나님의 궤에 아무리 질문을 해도 하나님께서 대답해 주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대답 없는 하나님의 궤가 이스라엘 백성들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왔겠습니까? 아마 많은 사람들에게 잊혀졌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것을 하나님의 궤를 다윗성으로 예루살렘으로 가져오려고 모셔오려고 하는데 그냥 그 장소가 실로에 있든지 다른 장소에 있었으면 아무 문제가 안 될 것인데요. 하필 있는 장소가 사울의 고향과 같은 곳입니다. 그러니 이것이 그냥 옮겨오는 것이 아니라 종교적인 의미가 아니라 정치적인 의미까지 함께 포함하게 되는 것입니다. 육 장 뒤쪽에 읽다 보면 사울의 딸이 다윗을 보고 몹시 비난하는 장면 하나가 나오는데 그것은 다윗의 몸가짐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자기 아버지의 집에서 이 하나님의 궤를 가져오는 것에 대한 일종의 불만이다 생각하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 이것은 정치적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군사라는 방법을 동원했습니다. 사울의 지역에 있던 어떤 사람도 이것에 대해서 말할 수 없게 하기 위하여 삼만 명의 군사를 데리고 그곳에 갔던 것입니다. 다윗이 이 정치적인 방향에 마음을 많이 뒀던 탓인지 종교적인 방향을 많이 놓쳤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움직여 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깊은 고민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아비나답과 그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궤를 어떻게 여기에 오게 되었느냐 물었겠죠. 오게 되는 과정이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궤가 원래는 실로에 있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의 전투 과정에서 자신들의 패배하자 하나님의 궤를 가져와서 전쟁 사이에서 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전쟁에 패배하고 하나님의 궤를 블레셋에 뺏겼었죠. 블레셋 여러 지형을 다니면서 하나님의 궤가 가는 곳마다 재앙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나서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이스라엘로 보낼 때 소들에 이렇게 해가지고 수레를 하고 소들에 이끌려서 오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때 마지막 봤던 장면이 뭐냐면 하나님의 궤를 매는 소들은 절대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것입니다. 반드시 가요. 그때 이 사람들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쪽이나 이쪽으로 가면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 모두가 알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궤는 수레에 싣고 수레를 실은 소들은 절대로 좌로나 우로나 움직이지 않고 올바로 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도 그들의 이야기를 그대로 듣고 하나님의 궤를 옮겨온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보니까 하나님의 궤를 옮겨올 때 소들이 끌고 있었던 것 같은데 소들 옆에서 사람들이 너무 시끄럽게 했어요. 보니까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우리 성경을 읽어보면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 이게 무슨 악기인지 사실 알기 어렵지 않습니까? 새번역이나 음, 공동번역 성경 읽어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수금, 거문도, 소고, 꽹과리, 심벌즈 이렇게 나와요. 이게 소 옆에서 치고 있어서 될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거 제가 보건대 기뻐하고 좋아하는 것은 마찬가지인데 절대로 소들이 움직이지 않을 것이라는 어떤 가정과 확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소들이 그 난리와 시끄러움에도 견뎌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타작마당, 먹을 것이 있는데 앞을 지나가자마자 움직여버린 것입니다. 이 예상치 않은 움직임, 전혀 생각하지 못한 움직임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냐면 이십 년 동안 이 하나님의 궤와 함께 했었던 아비나답의 아들, 둘째 아들로 보이는 웃사가 뒤쪽에 있었겠죠. 하나님의 궤를 붙들어 버린 것입니다. 소가 움직이면 소를 붙들어야 할 것인데 가까이 있는 하나님의 궤, 이십 년 동안 봤어도 이게 별 일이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궤 때문에 자기 집에 놀라운 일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질문을 해도 대답도 오지 않는 하나님의 궤였기 때문에 그냥 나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손을 댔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냥 죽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분했다라고 적혀 있는데 웃사나 아비나답 때문에 분했다라기보다는 자기 자신의 무지에 대해서 분노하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자기가 이제까지 수없이 많은 사람들과 함께 와 있는데 이제까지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자기가 이런 실수를 한 적이 없었는데 무엇 때문인지 생각하면서 나중 성경을 읽어보니까 사람들의 마음 또한 물처럼 흩어져 버렸던 것 같고 다윗 또한 몹시 두려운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다윗의 일 번 빌라도의 길과 같은 남들에게 보이기 위한 과시적인 길, 제왕의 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이야기가 저는 성경 읽으면서 잘 해결되지 않은 대표적인 이야기였는데요. 이 다음에 하나님의 궤를 어디에 두느냐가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궤 만지다 누가 죽었지 않습니까? 누가 이걸 받아들이려고 하겠습니까? 두려운 상황에서 만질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도 없는 이 하나님의 궤를 말입니다. 그래서 가드 사람, 흔히 블레셋입니다. 블레셋 사람 오벳 에돔이라는 사람의 집에 이것을 놔둔 것입니다. 이십 년 동안 함께하던 아비나답의 아들도 죽었는데 이스라엘 사람 중에 아무도 함께하려고 하지 않았던 것일까요? 질문이 많이 남습니다. 그 다음 생각해보자면 이미 블레셋 사람들의 하나님의 궤 때문에 수없이 많이 죽었으니 뭐 예방주사라도 이쪽 사람들은 맞았다 생각하는 것일까요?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궤를 오벳 에돔의 집에 갖다 놓는 것입니다.
저는 이거 읽으면서 그 다음에 나와 있는 이야기가 오벳 에돔의 집에요, 하나님의 궤가 세 달 있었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석 달이 있는 동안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그 집에 축복하셨다 적혀 있어요. 보통 성경에서 하나님이 축복하셨으면 물질의 축복 아니면 뭐 자녀의 축복 뭐가 이렇게 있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농사를 짓거나 아니면 소나 양이 많아지거나 뭐가 있어야 되는데 세 달이 말이에요. 소가 새끼를 낳을 수도 없고 곡식을 해가지고 백 배로 늘어날 수도 없고 가족들 가운데 무슨 다산이 생길 수도 없고 세 달이라는 기간이 너무 애매한 기간이라는 것입니다. 이십 년이라면 충분히 이해가 돼요. 농사를 한번 지을 텀이라도 있다면 저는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세 달인 기간 동안은요, 축복받기엔 너무 짧은 기간이에요. 지금 시작하면 오월 달이 끝이라는 거예요. 그 기간에 복을 받아봐야 얼마나 복을 받았겠습니까? 저는 읽으면서 복받은 것 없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더란 말이에요. 오히려 뭐가 복이냐면 하나님의 궤가 그 집에 있었는데 그 집에 있는 사람 아무도 안 죽은 거예요. 놔둬도 괜찮은 것입니다. 그래서 복받았다 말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성경을 나중에 계속 읽다 보면 정말 복을 받았어요. 왜 복을 받았냐면 우리가 흔히 알기에 하나님의 궤를 맡은 사람들은 누굽니까? 제사장들 아니면 레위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역대기 성경을 나중에 읽다 보면 이 오벳에돔이라는 사람이 뭘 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궤를 지키는 문지기를 하고 있어요. 분명히 우리가 볼 때는 가드 사람이라고 나와 있는데 블레셋 사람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사람을 하나님의 궤를 지키는 사람, 하나님의 궤를 문지기 하는 사람으로 성경이 기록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석 달 동안 이 집에 아무 일 없었던 것이 복이고, 진정한 나중에 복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궤를 이렇게 몇 달 동안 지킬 수 있는 사람이라면 나중에 제사장이 아니더라도 레위 사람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의 궤를 그 가족들이 지킬 수 있는 복을 주지 않았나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후대 사람들이 기록할 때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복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런 소문을 들었습니다. 석 달 동안 복받았고 무슨 복인지 모르지만 복받았고 아무 일 없었다, 위험이 사라졌다는 이야기를 다윗이 듣게 됩니다. 다윗의 지난주에 얘기 드린 최고의 장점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알아보았겠죠. 출애굽기 우리가 흔히 말하는 민수기 성경들 살펴보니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고핫 자손들이, 레위인들이 와서 하나님에게는 수레에 싣고 가는 것이 아니라 어깨에 메고 움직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움직이는 과정 가운데 그 누구도 성물을 만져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쌀대 외에는 그 누구도 성물을 만지면 안 되는 것이었으니 다윗이 처음에는 군인들과 정치인들을 불러서 그 일을 했었겠지만 두 번째는 어떻게 했겠습니까? 제사장과 서기관과 율법학자들 불러서 종교적인 의미로, 하나님과의 만남의 의미로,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을 아는 의미로 오로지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군인들이 감히 그곳에 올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레위인들, 하나님과 함께하는 마음을 다하는 사람들이 그곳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의 궤를 옮기기 시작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다윗이 몇 걸음을 걸었다고 나왔냐면 여섯 걸음 걸어요. 예? 일곱은 온전한 수여서 그랬는지 딱 여섯 걸음만 걸은 다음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더 움직여도 될까요? 라고 묻는 것입니다. 얼마나 마음이 변한 것입니까? 군사들을 이끌고 소리 지르고 모든 일을 하다가 그 일들, 화려하게 보이는 일들이 하나님의 궤와 하나님을 만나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 제가 여섯 발짝, 인간의 발짝 정도 되는 겨우 여섯 발짝 움직였는데 더 움직여도 되겠습니까? 라고 제사드리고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주셨겠지요. 그리고 나서 다윗이 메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 전에, 그 전에 있었던 화려한 옷들 다 내려놓고, 예? 천으로 된, 베옷으로 된 옷들 지어가지고 하나님의 옷, 하나님의 궤에는 어떤 것도 보이지 않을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한 다음에 함께 걸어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성경을 읽으면서 같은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길이지만 다윗이 먼저 갔던 길과 나중에 갔던 길, 이 길은 너무나 큰 차이가 있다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다윗이 먼저 갔던 길은 빌라도가 걸어갔던 길이고 다윗이 나중에 걸어갔던 길은 예수님이 걸으셨던 길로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길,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길을 걸을 수, 걸었다는 것입니다. 누구와 다른 사람들이 보면서 왕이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어라고 이야기하지만 다윗의 마음에 사람들이 보는 게 아니라 누가 보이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보이고 내 마음 하나님이 알아주실 것이라 생각하니 그렇게 걸어도 전혀 두렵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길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우리도 모두 이 두 길을 함께 걸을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는 겸손의 길로 시작하여서 교만의 길로 삶을 마쳤지요. 사울의 이야기를 읽어보면 정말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다윗의 이야기를 보면 자기가 비록 교만했던 시절들이 있지만 그 길을 내려놓고 겸손의 길을 걸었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보통 우리가 누군가 변했다라는 말을 할 때는 보통은 겸손의 길에서 교만의 길로 가는 것을 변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진정 성령의 열매, 신앙의 열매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변했다라는 이야기 들을 때는 교만의 열매로 우리가 시작하고 그 길을 걷는 사람들이었지만 결국에는 겸손의 길과 겸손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 아닐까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왕이 되어서 교만의 길을 내려놓고 겸손의 길을 간다는 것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걸었기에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번 주가 종려주일인데 우리의 걸음도 우리의 삶의 길들도 한 번 정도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나의 삶의 일주일의 길이, 예배를 향한 길이, 삶을 향한 길이, 이웃과 함께하는 길이 교만의 길인지 겸손의 길인지, 보이기 위한 길인지 마음을 알아달라고 하는 길인지 생각해 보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난주간의 일주일의 길이 나의 판단과 나의 생각으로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다윗이 하나님께 계시를 받고 깨닫고 다시 걸었던 그 길과 예수님께서 겸손의 왕으로 오셔서 나귀와 함께 걸으셨던 그 길, 그 길을 함께 걷는 우리 살림의 성도들의 일주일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합시다.